새로운 친구 사귐은 옛 친구와 정을 돈독히 함보다 못하다. 사사로운 은혜에 연연하는 것보다 공의를 위하는 것이 더 낫고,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보다 옛 친구 우정을 돈독히 하는 것이 더 낫다. 명성 얻는 데 연연하는 것보다 숨은 공덕을 쌓는 것이 더 낫고, 지조 절개를 주장하는 것보다 평상시 행동을 공손하게 함이 더 낫다. 베풀고 티를 내는 것이나 생색내는 것보다는 숨은 공덕으로 실천하는 성실한 행동이 훨씬 더 낫습니다. 또한 인간관계는 새로운 사람 사귐도 좋지만 세월과 더불어 서로 잘 알고 마음을 주고받을 수 있는 현재의 지인을 돈독히 함이 낫다는 메시지입니다. 공이라는 한자는 두 손을 마주 잡은 모양입니다. 공손한 마음가짐을 지니면 내가 남을 업신여기지 않게 되니 남 또한도 나를 업신여기지 않습니다. 성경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잠언 십일 장 삼 절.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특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케 하느니라. 잠언 십일 장 사 절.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의리는 죽음을 면케 하느니라. 새로운 친구 사귐은 옛 친구와 정을 돈독히 함보다 못하다. 성경의 교훈과 채근담이었습니다.